이번엔 핵 없이. 아, 진짜 전멸에서 핵 좀 쓸 거면 그냥 혼자서 <laughs> 협, 협으로 쓰지. 아이고. 여기서 넘어뜨리면서 잡읍시다. 어? 다시 돌격 가서, 이게 건샷이 돌격으로 가가지고 상대 진영 무너뜨리고 이런 게 좋아가지고 부전 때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부전 때는 호스트가 상대로 넘어간 경우가 많 다대수라서 한 명 넘어가고 스폭 하나 까고. 어, 없네요. 상대 옆에 내가 온 걸 모르는 것 같은데 이따가 갑시다. 바주카 잡으러. 모르죠 아직? 한 명 넘어갔죠? 이분 아직까지 모르시죠? 이렇게 잡아주고 스폭부터 가서 잡아주고 뒤로 가가지고 두 명은 폭탄으로 올라올 거니까 넘어뜨리고 일단 잠깐만. 어. 어우 잠깐만. 한 명씩 잡으려 하다가 뒤에 스나 너무 아팠네. 소타님 화이팅. 와, 이거 기관 오래, 정말 오랜만이다. 라이플? 맞나? 라이플 맞지? 타마 턴섹하면 주는 거. 까비 까비. 다시 들어가서 한 명씩 자르는 게 중요해요. 이게 애들이 막 바주카로 쏘고 넘어뜨리고 하면 답이 없어가지고 네 명 갔죠 여기? 한 명 여기 있을 거예요. 어디 있지? 어? 다 갔나? 다 갔나 보다. 기차를 방어막 삼아 뒤로 도망갔다가 어, 한 명 잘렸네요 상대. 아예 저희 기지를 본인들의 기지로 바-, 만들었군요.
여기서 이분을 잡읍시다. 잡아주고 폭탄을 던지고서, 헉, 어떡해. 저기 바주카분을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폭탄 견제해주고, 바주카분이 저쪽으로 갔으니까 그냥 한 명씩 자릅시다. 어, 뒤로 간 것 같은데? 뒤로 왔죠. 바주카부터 자르는 게 중요해가지고, 얘는 바주카 상대로 건샷이 되게 아파서 힘들어서. 아, 나이스, 자르셨네. 이러면은 넘어졌죠. 오, 잘 넘어뜨리시네. 나이스. 한 분 남으신 분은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천천히 한 명씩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가서 왼쪽으로 깊게 들어가고, 여기 나오는 사람들 보고서 안 나오는 거 확인하고, 어, 은신 풀렸다. 도망쳐야 합니다. 상대가 들어온 걸 모르게. 어, 본 거 같은데? 일단 저 도로가 저를 봤죠? 빠르게 가줍시다, 옆으로. 없는 척. 어, 봤네요. <laughs> 이렇게 됐으면은 이분은 잘 몰라요. 어, 아, 다행이다. 전샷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 하나 남은 거를 은신을 중앙으로 갈까요? 앞쪽에 오는 저희 팀이 이제 밀리지 않는 분들이셔가지고 밀리는 뭐 그런 상태면 도움을 드리러 갈 텐데 그런 게 아니라 잘 봤죠? 저분이? 어, 바주카 쏘시네. 바주카 잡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어, 잠깐만. 저 몬스터볼이 저한테 이렇게 날라오면은 너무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을 상대하기 위해 아이템을 그래서 이중이 나오면 좋겠는데 이중 안 나오려나? 이걸 원래 말을 같이 하면서 같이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지금 그렇게는 상황이 안 되니까 폭탄 하나 까놓고, 아 근데 밥죽화분이 두 분이셔가지고 아이고야. 어 잠깐만, 실수했네. 권샷으로 그래도 마무리해야겠죠? 권샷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니까. 제가 원래 애초에 빨리 들어가가지고 <laughs> 빨리 들어가서 잡아드렸어야 되는데 그렇게를 못했네요 제가. 저희 팀원분들이 세이브 하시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고. 근데 지금 상황이 상대분이 다섯 분이 살아남으셔가지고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 들지만 일단 믿어봅시다. 호스트가 상대분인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네요. 일단 한번 잡고. 근데 아, 믿습니다. 믿어요. 아이고. 음. <laughs> 제가 여기서 이제 바로 돌격을 가서 잡는 걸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를 빨리빨리 가서 폭탄 날라오죠. 은신이 안 끊기는 게 중요해요. 이분은 강화제가 없죠 지금. 한번 잡아주고, 저분이 이제 좀 힘들었는데 잡기가, 이런 식으로 원거리 견제를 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내가 먹은 건가 피한 건가 모르겠는데 저희 옆에 팀원분들이 옆에 쌀짤 넣고 계시고 있으셔서 이렇게 옆에서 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점점 앞으로 가준 다음에 이러면은 잡았죠.
나이스. 이렇게 해서 원거리에서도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권샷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빠빠.